소상공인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온통 전통시장. 대전경제통상진흥원과 티비엔 대전교통방송이 함께합니다.
오늘 대전 한민시장을 우리 MC킴 우섭씨가 다녀왔습니다. 코로나를 물리치는 심정으로 불러볼까요? 김우섭 씨!
우섭씨!
온통 전통시장! 안녕하세요. MC킴 김우섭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대전 정통시장의 중심 한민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이는 곳에는 정육마트도 보이고 그 외에 청과물 그리고 해산물 등등 먹거리 투성인데요. 오늘 제가 꼭 만나야 될 분이 있다고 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네, 한민정통시장의 김종천 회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한민시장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한민시장은 그 아파트 대단지 사이에 골목형 시장으로 주로 그 인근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시장입니다. 어, 지금 역사는 한 사십 년 됐는데, 어, 시-, 전통시장으로 인증받은 지는 이제 한 삼십 년 좀 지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얼핏 봐도 회장님이라고 불리기엔 나이가 좀 굉장히 젊어 보이세요. 어, 한민시장이 팔십일 년도에 탄생이 됐다면 우리 회장님 그보다 어리십니까? 아니면 더 나이가 많으십니까?
저는 저희 한민시장보다 한 살 어린 동생입니다.
아, 한 살 어린 동생이시군요. 아, 제가 볼 때는 한민시장의 최고의 명물은 한민시장보다 한 살이 어리신 우리 김종천 회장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소상공인분들 중에서 가장 활발하게 인터뷰를 하실 분 한 분만 좀 소개를 시켜주시겠어요?
<laughs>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따라와 보실까요?
이곳은 청가물 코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민시장에서 부회장도 맡아 있고 여성 부회장도 하고 의용 소방대 의용 대장도 하면서 이 한민시장을 잘 지키고 있는 권수안입니다.
네, 우리 권수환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의용소방대도 맡고 있다고 했고 청가물 시장도 운영을 한다고 했고 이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세요?
예. 예. 예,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아들이 도와주고 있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봉사활동도 하고 그러는데 어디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아, 자, 그러면 그 으쌰으쌰하는 힘으로 이게 장사를 열심히 잘 해나가고 계시는데 그래도 이 요새 좀 많이 시국이 어렵잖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진짜 어려워요. 왜 주위에서 자꾸 생기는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미, 예, 재래시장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우리 사장님만의 방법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물건은 싱싱하고 좋은 거, 그리고 고객들한테 친절하고 카드도 잘 되고 온통 상품권도 잘 받고 재래시장에 오시는 손님한테 모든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가게만의 자랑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우리 가게요?
가게요, 가게.
예, 저희 가게는 물건이 첫째 싱싱하고 저희는 상품에 대한 설명서도 벽에 붙여있고 그래서 고객들한테 속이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와서 한번 거래해보셔요. 그러면 진짜 주인이 좋은지 아실 거예요.
아, 주인만 좋습니까? 아니면 시장 자체가 다 좋습니까?
우리 한민시장은 성격들이 다 좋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한민시장.
아, 그러면 요새 우울할 때 아니면 힘이 들 때 힘을 내기 위해서 듣고 있는 노래나 뭐 즐겨 부르는 노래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나 노래
안 시키, 안 시키려고, 안 시킬게, 안 시킬게요. 뭐가 있을까요?
나 저기 임영웅의 일편단심.
일편단심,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닌주 신밤에 씨 뿌렸네.
짜작, 쿵짝, 쿵, 짜작, 쿵.
사랑의 물로 숯을 피웠네.
짜작, 짜작, 쿵, 짜작, 쿵, 짝.
처음 만나 맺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헤이! 끝까지!
그 여름 어린 강풍, 그 여름 어린 강풍 낙엽지듯 하시었나.
헤이! 야, 노래 너무 잘하신다. 우리 사장님 혹시 장래희망의 가수였나요?
아니요.
네, 안 하길 잘하셨습니다.
그러죠.
예. <laughs> 시장, 시장 장사에 염려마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저희 한민시장은 물건도 좋고 모든 친절하고 생물이다 보니까 싱싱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도 온통도 받고 카드도 많이 받으니까 저희 재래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전경제통상진흥원과 티비엔 대전교통방송이 함께합니다. 소상공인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온통 정통시장 한민시장으로 오세요!
오세요.